끊어줘, 이건 아, 산님.
탈취당했습니다.
저 회수이지, 회수.
아, 깜짝이야. 아, 진짜 나린이 깜짝 놀라 두 발 썼잖아요.
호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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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의정. <clears throat> 쌍판.
침착해요. 예, 다시 침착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침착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방송 잘 오신 거예요. 침착하게 차분하게 좀 전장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도 이런 거 보시면서 차분하게 차분하게 배워가시면 돼요. 네. 아, 굳이 흥분할 필요 없어요. 전장은 여러 캐릭터들이 다 강하기 때문에 굳이, 예, 흥분하면서 게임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졌다고 열받아 하지 마세요. 예, 침착하게 게임하다 보면 이기는 날도 있는 거예요.
대기실로
가끔 팀원들이 뭐 피통이 작다고 화나지 마세요.
자열애님 추천 감사합니다.
침착하시면 돼요. 예. 여러분들 점수가 갑자기 뭐 10점 10점 올라갔다 갑자기 30점 뺏기면 열받으시죠? 40점 뺏기면 열받으시죠? 열낼 필요 없어요. 네, 차분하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게임은 즐거우라고 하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화 안 났어요. 네, 저는 화가 절대 나지 않고요. 괜찮습니다. 오늘은. 네. 아니죠. 이 목소리 톤이 어떻게 화가 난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지금 제가 화를 내고 있나요? 혹시 선생님들은 지금 혹시 귀가 잘못되셨나요?
저 검사 한번 가는데 되지가 않아.
아니면 뇌 상태가 좀 깎아지셨나요? 예, 아니 궁금해서 어떻게 이게 화가 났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안 삐졌죠. 저는 삐지질 않아요. 화를 냈으면 냈겠지. 뭐하러 삐집니까? 웃으라고요? 갑자기 웃으라고 하면 어떻게 웃겠어요?
씨.
사람이 웃긴 일이 있어야 웃는 거지. 예, 안 그래요? 한 개 고맙습니다. 해명하라고요? 갑자기 또 밑도 끝도 없이. 미소를 잃지 않죠. 저는 당연히. 예, 미소를 잃지 않죠.
한타 이거 잘 열면 될 것 같긴 하다.
아버지 W님 별풍선 109개 감사.
109개 망! <laughs> 감사합니다. 망!
그럼 지져줘요.
감사합니다. 망!
지휘, 그러니까 초반에 해주시려고 했지.
망! 망!
뭐 아무
나는 자존심이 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개소리는 내지 않습니다.
우리 투지랑 건막이랑.
망! 원래 말투가 이렇습니다. 망!
이것도 위험하다.
감사합니다.
우리 투지 가져.
이 권사 컷.
뭐?
나 건막 안 봐.
또 잔악이라고 할 거지?
붙었다 주시면 주시면 돼요.
아니에요. 잠깐 잠깐 그런 거예요.
됐어. 나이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바로 저희 투지.
예. 뭐죠? 버그인가요? 렉인가요? 그렇죠?
여기 꽃 빠졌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강타했지 다리 걸기겠지.
공사 살았다, 공사. 우리 꽃 한번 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제가 센필이 저거 지은 것 같아요.
좋아. 플레이를 조금 화려하게 한번 해볼까요? 네.
파도 한번.
이 피리 깨야 돼. 이거 피리 떨어지면 안 돼.
그래서 비우고 내려갈게요. 어차피 암살 없으니. 이거 은양님이 좋아하라고.
왜 한파가 안 되는 거야?
손대겠다. 이건 손댄다.
아, 떴다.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끊었다, 끊었다, 끊었다.
떨어.
아이, 저항기가 다 있는데 나가 한파를 선택했거든? 아씨, 한파가 안 돼. 이런 걸 초이스 미스라고 해요.
소환사 컷.
하지만 실패했다고 해서 제가 흥분했나요?
아씨.
아, 이거, 아,
전혀.
아, 못 끊었다.
전혀 흥분하지 않았죠. 뺏겼다고 제가 흥분했나요?
건막 좀 돌린 거 같아.
건막이었어.
전혀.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침착하고요.
뒤에 오는 동사.
차분합니다.
지금 1분이요.
뒤에서 동사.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전장은 차분하게 게임을 해야 됩니다. 침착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승용과 이런 빌어먹을 녀석.
필.
네. 결코 상당히 훌륭했죠, 상대방이.
열로 청구로 가요, 청구 지금.
자, 이럴 때 하나, 둘, 셋. 지금이 아니죠.
곧.
오케이. 방금 타이밍 기억해 주세요. 아, 권사가 왔네요.
옆길에 하나.
뒤에 권사.
건방진 녀석.
권사 컷.
자, 타이밍이 왔네요. 근데 CC기가 없네요. 그렇죠. 한번 놔주고 건무 들어가면서 승용각 분권 역시 뒤구르기.
지휘대.
상대, 그러니까 우리 편이 방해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뒤 껐어?
흥분하지 않았습니다. 이러니까 우리 편이 지금 테러하는 것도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회피가 떴네요. 타이밍이 정확한 타이밍을 바꿔먹는 지금 타이밍.
한 번만 더.
지금 타이밍은 위험용이에요. 좋아요. 좋고요. 자, 시즌 초에 열받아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단 분권 안 맞죠? 예. 상당히 영리한 녀석이에요.
아, 위험하다, 이거. 손댄다, 손.
누가 손을 댔죠? 건방지게. 허락은 받았나요? 오케이, 허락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끔씩은 이렇게 여유있게, 그렇지. 가끔 죽어줘야 돼. 점수가 어차피 우리 이게 이기고 있잖아. 이기고 있으니까 여유있게 게임해. 그냥 이 전장이 빡빡하게 그냥 점수 막 안 주고 하면 쟤는 게임할 맛 안 나.
저도 어차피 나 올라오거든요, 지금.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슈리님 거기서 얼굴, 아하, 오고 있지만 상당히 달려오기 힘들겠죠.
열렸다.
왜냐? 제가 있으니까요. 좀 자신감이 넘쳤네요. 그러면 혼내주세요. 예. 지금 소환사가 상당히 자신감이, 오케이. 오케이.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줘요. 다, 오케이. 오케이. 3분 어디 갔어? 오케이. 거기 있었어? 3분. 오케이. 저항이었어? 그럼 초기화 부적 쓰고 끝나도 때리세요.
안녕하세요.
예. 끝나도 때리세요. 예. 왜냐? 건방졌으니까. 일로와, 일로와. 끝까지 때리세요. 오케이. 좋았어. 다음엔 덤비지 못할걸?
잠시 후 대기실로 이동합니다.
오케이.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차분했나요? 좋아요. 자, 지금은 이제 권사가 3명이지만 침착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대응관.
자, 전장에 예민하신 분들, 두근두근 거리시는 분들, 그리고 흥분하시는 분들, 예, 마음이 속상하신 분들, 점수 때문에 속이 타시는 분들, 팀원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으신 분들, 오늘 방법을 알려드려요.
첫 한타 때만 건막 드릴게요. 이거 안 타요, 쟤는.
자, 오른쪽에 아무도 안 탈 거예요.
체리샵 샤니님
타네요.
수사님이 타죠.
그렇죠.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수사님이 타시네.
믿음이 역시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상대방에 지금 궁사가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눈치 보지 말고 욕해주세요. 궁사 씨불룸.
파티 저항기는 먼저 안 가는 게 좋아.
네. 죄송해요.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죄송한데. 네. 궁사 씨불룸.
파티 저항기는 파티 저항기는 파티 저항기는 먼저 안 가는.
궁사 씨불룸. 궁사 씨불룸. 네. 자, 스트레스를 굳이 풀러 왔는데 스트레스를 받아갈 필요가 없죠.
복권 우리가 엄막 살려드렸어요. 아예 빠지셔요. 오케이, 오케이.
궁사 저기 있죠? 때렸죠. 역시 뭔가 예감이 맞았거든요? 뭔가 꼭 이럴 것 같아서 미리 욕을 해놨죠. 그렇죠. 잠깐 말투가 바뀌었나요?
최소 역할.
어! 내가 오늘 그러니까 미리 욕을 한 거야.
암살 찍었으니까 파도 끊어주세요.
미리 욕하기 잘했지? 미리 욕을 해놨지? 내가 그래서 이럴 줄 알았지.
파도 있으면 못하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래서 미리 욕을 해놨어.
파도 한 번만, 딱 한 번.
큰일 났네.
한 번만 더. 나이스. 나 왔어요, 왔어요.
척척척척척척척척. 오케이. Stop. Hi. 오케이. 낚시 한번 해주고 다시 척척척. 일로와. 척척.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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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